존경하는 Gangnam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런 본동 수서동 세곡동 출신 이호귀 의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육 년 전 이천오 년 유월 세곡동에 공공주택단지 예정지구가 지정 고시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료 화면에서 보면 노란색의 부분의 단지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준공이 완료되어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세곡동 지역의 인구는 이천십일 년 말 만 명에서 출발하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 약 사만 오천 명이 급증하였습니다. 세곡동은 강남구에서 인구 비중이 가장 제일 높은 동으로 세대수로 보면 만 칠천구백삼십 세대로 역삼 일동에 이어 두 번째로 높습니다. 이런 인구 현황에 비해 주민 편익을 위한 공공시설 턱없이 부족한 상태이며 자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특히 <clears throat> 별표, 기호가 있는 세곡동의 남측에 자리 잡은 공공주택 단지에서 보면 문화센터와 도서관, 시설 대부분이 세곡동의 북측 끝자락에 있고 남측에는 요양병원과 요양원 등 시설 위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민, 주민 편익시설이 매우 열악한 환경입니다. 그나마 올해 자료화면의 별표 부분에 해당하는 세곡지구 공공사용지에 대한 에스에이치공사의 매입 의사조회가 있었고 우리 구에서 공유재산 심의와 의회 의결을 통해 세곡동 오백십이 번지 공공청사용지를 매입, 매입하게 되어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자료화면 삼 면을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매입하게 되는 세곡지구 공공청사용지의 위치 및 사용 현장 사진입니다. 부지가 매입되면 구청에서는 시책회의를 거쳐 건축물의 용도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앞으로 건립될 건축물은 주민들을 위한 문화체육시설, 도서관 등 자라나는 미래 세대를 위한 공간으로 탄생하기를 바랍니다. 주민들 가운데서는 세곡동 오백십이 번지의 활용과 관련하여 구청의 세곡동 지역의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심신수련 및 인공지능과 로봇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센터 등의 청소년, 청소년 복합문화센터로 시설을 이용될 수 있도록 요청하는 청원이 있었습니다.
구청장께서 향후 세곡동 오백십이 번지 시설물 용도를 결정할 때는 이러한 세곡동 주민들의 염원을 충분히 반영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